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심리 읽어주는 스토리 유은희입니다. 오늘은 반항하는 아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언어 발달이 막 능숙해지면서 자기만의 논리를 내세우기도 하고 정말 말로는 못당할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 아이에게 훈육이 잘 통하지 않고 양육자한테, 엄마한테 보통 그렇겠죠. 반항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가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언제부터 이런 모습, 반항하는 모습을 보이던가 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반항적인 모습을 보이는 데는 뭐 이유가 있지만 보통은 대략 세 가지를 들 수 있어요. 첫째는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할 때, 둘째는 옳고 그른 것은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일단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 할 때, 셋째는 부모가 말하면 뭐든 어긋나고 싶을 때, 이렇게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어떤 모습에서 반항하는 태도가 보이는지 빨리 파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항적인 모습을 보일 때는 타협할 문제인가, 타협할 소지가 있는가, 아니면 전혀 이거는 타협할 수 없는 문제인가를 먼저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이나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입히는 문제일 경우에는 단호하게 가야 되고요. 하지만 타협할 여지가 있다면 부모가 먼저 타협을 시도해야 합니다. 만약 아이가 뭐든 어긋나고 싶어하는 상황이라면 부모님께서는 조급함을 버리셔야 합니다. 너무 화가 나서 풀고 싶고, 너무 불안해서 위로받고 싶고, 너무 짜증나서 기분을 받고 싶은 거죠. 때로는 부모가 정말 내 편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기를 사랑하고 있는지 믿기 어려워서 무의식적으로 어긋나게 행동을 하기도 해요. 이때 중요한 것은요, 관계예요. 아이에게 나는 너 편이고 너와 함께 이 힘든 순간을 넘기고 싶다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아이의 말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감정에 다가가세요. 내 마음이 뭔가 불편한가 보다. 엄마는 그저 너와 좋은 방법을 찾고 싶어. 기분이 별로니? 왜 그런지 엄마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겠어? 지금은 아니더라도 언제든 너가 속상하면 얘기를 듣고 싶어. 아이의 손을 살짝 잡고 아이의 무릎에 손을 얹어 이야기해 보세요. 정리하자면 아이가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할 때는 아이의 말을 경청하시고요. 자기가 바라는 대로 하고 싶어서 우길 때는 타협과 선택권을 주기를 병행을 해주셔야 돼요. 반항을 위한 반항일 경우에는 아이의 감정을 읽어준다는 마음으로 아이를 대한다면 전보다는 좀 더 편안한 관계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각각 유형에 맞게 우리 아이들한테 대하는 태도들을 잘 숙지하셔가지고 아이들한테 보여지는 우리가 진솔한 감정들을 많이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심리 스토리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다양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